3세기 30장 라엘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엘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라엘 이르되 내 여종 비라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비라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비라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일하였으며 라헬의 시녀 비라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라헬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 레아가 자기의 출산. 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의 시녀 실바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으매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가시라였으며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였더라 밀 거둘 때 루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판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엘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판채를 청구하노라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합판채도 빼앗고자 하느냐 라엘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합판채 대신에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라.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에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을 합한 채로 당신을 산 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았지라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시녀를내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이사갈이라였으며 레아가 다시 임신하여 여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레아가 이르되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은 스블론이라였으며 그 후에 그가 딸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디나라였더라. 하나님이 라엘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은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했더라. 라엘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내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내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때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내게 주랴?" 야곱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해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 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 떼에 두루 다니며 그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품삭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품삭을 조사하실 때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않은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않은 것이나. 한 것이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 이르되 내가 내 말대로 하리라고 그날에 그가 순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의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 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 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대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며 그때가 물을 먹으러 올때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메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빛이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 보게 하며 자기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벨 때에는 야곱이 개 그에다가그 사람의 눈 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대와 노비와 낙타와 낙유가 많았더라.